평생을 일했는데 왜 노후가 이토록 불안할까? 돈이 있어도 마음은 왜 늘 가난할까 고민되시나요? 통장에 돈이 좀 있어도 마음은 텅 빈 것 같다. 내일이 두렵고 다음 달이 불안하고 내년은 아예 상상하기 싫다. 쓸 때마다 줄어드는 잔고를 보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다. 젊었을 땐 이렇지 않았다. 일하면 벌었고 벌면 쓸 수 있었다. 그런데 이젠 버는 건 멈췄는데 쓰는 건 계속된다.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 이게 내가 바란 노년이었을까? 부처는 말했다. 가난은 지갑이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된다. 자바함경. 돈이 있어도 가난한 사람이 있고 돈이 없어도 부유한 사람이 있다. 그 차이는 무엇일까? 부처도 가난을 알았다. 깨달음을 얻기 전 그는 왕자였지만 모든 것을 버렸다. 궁전을 떠나 탁발승이 되었을 때 하루 한 끼조차 보장되지 않았다. 굶주림과 추위, 내일에 대한 불확실함. 부처도 그것을 견뎌야 했다. 하지만 그는 깨달았다. 가난의 본질을. 배고픔은 육신의 고통이지만 불안은 마음의 병이다. 상유타 니까야. 몸이 힘든 것과 마음이 불안한 것은 다르다. 정말 무서운 건 통장 잔고가 아니라 끝없이 두려워하는 마음이다. 부처는 아무것도 없었지만 마음만은 풍요로웠다. 왜 그랬을까? 그는 알았다. 진짜 부는 밖이 아니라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바로 그것이다. 돈을 모으는 법이 아니라 마음을 채우는 법. 그렇다면 어떻게 마음의 부를 채울 것인가? 부처는 이렇게 말했다. 적게 가진 자가 만족하면 많이 가진 자보다 부유하다. 법구경. 가난의 시작은 부족함이 아니다. 만족하지 못하는 마음이다. 100만 원이 있어도 부족하다 느끼면 가난하고 10만 원이 있어도 충분하다 느끼면 부유하다. 문제는 금액이 아니라 마음의 크기다. 탐욕은 바다와 같아서 아무리 부어도 채워지지 않는다. 수타니파타. 더 가지려 할수록 마음은 더 텅 빈다.
이것도 부족하고 저것도 필요하고 남들은 다 가졌는데 나만 없는 것 같다. 비교하는 순간 지금 가진 것은 모두 의미를 잃는다. 부처는 또 말했다. 베푸는 자는 결코 가난하지 않다. 움켜쥔 자만이 가난하다. 앙구따라 니까야. 역설처럼 들리지만 진실이다. 나눌 때 마음은 풍요로워지고 쌓을 때 마음은 메말라간다. 작은 것이라도 좋다. 미소 한 번, 따뜻한 말 한마디, 누군가를 위한 작은 배려. 그것이 쌓일 때 마음의 창고는 가득 찬다. 씨앗을 심지 않고 열매를 바라는 것은 어리석음이다. 업보경. 복은 저절로 오지 않는다. 선한 행위가 쌓여 복이 된다. 지금 베푼 것이 훗날 내게 돌아온다. 그것이 부처가 말한 업보의 법칙이다. 만약 이 가르침을 외면한다면 어떻게 될까? 마음의 가난을 방치하면 그것은 점점 깊어진다. 불안은 불안을 낳고 두려움은 두려움을 키운다. 통장을 확인할 때마다 심장이 뛴다. 청구서가 올 때마다 손이 떨린다. 미래를 생각하면 숨이 막힌다. 돈은 있는데 마음은 가난하다. 마음이 가난한 자는 세상 모든 것을 가져도 부족하다. 대반열 반경. 그렇게 살다 보면 사람도 멀어진다. 돈 이야기만 하는 사람, 걱정만 늘어놓는 사람, 남의 형편을 부러워하는 사람, 누가 곁에 남고 싶겠는가? 베풀지 못하는 마음은 점점 단단하게 굳어진다. 움켜쥔 주먹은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 법구경. 주는 것이 두렵고 쓰는 것이 아깝고 나누는 것이 손해처럼 느껴진다. 그렇게 움켜쥘수록 마음은 더 텅 빈다. 노년의 가난은 돈이 없어서가 아니다. 마음이 메말라서다. 불안에 갇힌 채 하루하루를 견디기만 하는 삶. 그것이 정말 당신이 원하는 노후인가? 부처는 경고했다. 지금 바꾸지 않으면 남은 생도 이와 같을 것이다. 자바함경. 선택해야 한다. 계속 불안할 것인가 아니면 마음의 불을 채울 것인가? 그렇다면 어떻게 마음의 불을 채울 것인가? 부처는 구체적인 길을 제시했다. 첫째, 만족을 배워라. 만족을 아는 자는 땅에 누워도 편안하다. 만족을 모르는 자는 천상에 있어도 괴롭다.
법구경. 지금 가진 것을 헤아려 보라. 먹을 밥이 있고 잠잘 곳이 있고 숨 쉴 공기가 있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하지 않은가. 더 있으면 좋겠지만 없어도 살 수 있다. 이 구분을 아는 것. 그것이 만족이다. 비교하지 마라. 남의 집 크기, 남의 통장 잔고, 남의 자식 형편. 그것은 당신의 삶이 아니다. 남을 보며 부러워하는 자는 자기 발밑의 보물을 보지 못한다. 수타니파타. 당신에게도 있다. 당신만의 보물이. 둘째, 작게라도 베풀어라. 큰 것을 주지 못해도 작은 것을 줄 순 있다. 본생경. 1,000만 원을 기부하지 못해도 1,000원은 줄 수 있다. 돈이 아니어도 좋다. 미소, 인사, 따뜻한 말 한마디. 그것도 베풀비다. 베풀 때 마음은 열린다. 움켜쥘 때 마음은 닫힌다. 베푸는 자는 더 받고 움켜쥔 자는 더 잃는다. 법구경. 이것은 신비가 아니라 마음의 법칙이다. 베풀면 마음이 가벼워진다. 가벼운 마음은 더 많은 것을 받아들인다. 움켜쥐면 마음이 무거워진다. 무거운 마음은 아무것도 받지 못한다. 셋째, 감사를 습관으로 만들어라. 감사하는 자는 가난하지 않고 원망하는 자는 부유하지 않다. 앙구따라 니까야. 아침에 눈을 뜰 때 오늘도 살아있음에 감사하라. 밥을 먹을 때 이 한 끼에 감사하라. 잠자리에 들 때 무사히 하루를 마침에 감사하라. 작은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이미 부자다. 큰 것만 바라는 사람은 평생 가난하다. 넷째, 쓸데없는 욕심을 버려라. 필요 이상을 바라는 것은 스스로에게 짐을 지우는 것이다. 중화함경. 정말 필요한 것과 그냥 갖고 싶은 것을 구분하라. 없어도 사는데 지장 없는 것들. 그것을 위해 불안해하지 마라. 욕심을 줄이면 필요한 것도 줄어든다. 필요한 것이 줄면 걱정도 줄어든다. 적게 가진 자가 자유롭고 많이 가진 자가 묶인다. 법구경. 많이 가질수록 지켜야 할 것도 많아진다. 잃을까 두렵고 빼앗길까 불안하고 줄어들까 조마조마하다. 그것이 정말 부유한 삶인가? 다섯째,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
과거를 후회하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마라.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 법구경. 노후가 불안한 이유는 아직 오지 않은 내일을 미리 사는 것이다. 내년에 돈이 떨어지면 어쩌나, 10년 후엔 어떻게 되나, 죽을 때까지 버틸 수 있을까? 그런 걱정으로 오늘을 망치지 마라. 오늘 밥을 먹었는가? 그럼 오늘은 굶지 않았다. 내일 일은 내일 생각하라. 지금은 지금을 살아라. 하루를 충실히 사는 자는 100년을 사는 자보다 지혜롭다. 법구경. 매일매일을 충분히 살면 노후는 저절로 채워진다. 옛날 한 노인이 부처를 찾아왔다. 저는 평생을 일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이가 들어 가진 것이 너무 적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는 묻지 않았다. 얼마나 가졌는지를, 무엇이 부족한지를. 대신 이렇게 물었다. 그대는 지금 숨을 쉬고 있는가? 노인은 어리둥절했다. 예, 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대는 부자다. 노인은 이해하지 못했다. 부처는 계속 물었다. 그대는 지금 걸을 수 있는가? 예, 걸을 수 있습니다. 그대는 지금 볼 수 있는가? 예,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대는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자다. 본생경. 노인은 그제야 깨달았다. 자신이 당연하게 여긴 것들. 숨 쉬는 것, 걷는 것, 보는 것. 그것이 얼마나 큰 재산인지. 가진 것을 세지 못하는 자는 아무리 많아도 가난하다. 가진 것을 세는 자는 조금만 있어도 부유하다. 법구경. 우리는 무엇을 세고 있는가? 없는 것만 세고 있지 않은가? 더 필요한 것, 아직 갖지 못한 것, 남들은 있는데 나만 없는 것. 그렇게 부족함만 세다 보면 아무리 가져도 텅 빈다. 이제 방향을 바꿔라. 있는 것을 세어라. 오늘 아침 따뜻한 물로 씻을 수 있었던 것. 오늘 점심 배불리 밥을 먹을 수 있었던 것. 오늘 저녁 편안한 잠자리에 누울 수 있는 것. 이것들이 모두 당신의 재산이다. 하루를 무탈히 보낸 자는 그날의 부자다. 수타니파타.
또 다른 이야기가 있다. 어느 마을에 두 사람이 살았다. 한 사람은 큰 집에 살았고 많은 재산을 가졌다. 다른 한 사람은 작은 오두막에 살았고 가진 것이 거의 없었다. 어느 날 부처가 그 마을을 지나갔다. 부처는 큰 집의 주인을 보고 말했다. 그대는 가난하구나. 그리고 작은 오두막의 주인을 보고 말했다. 그대는 부유하구나. 사람들은 의아해했다. 부처께서 착각하신 게 아닌가. 하지만 부처는 말했다. 재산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마음의 평안함을 보았다. 증이라 함경. 큰 집의 주인은 더 가질 것을 걱정하느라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했다. 잃을까 두렵고 빼앗길까 불안하고 모자랄까 조바심냈다. 반면 작은 오두막의 주인은 가진 것은 적었지만 마음은 고요했다. 오늘 먹을 것이 있으니 충분하고 내일 일은 내일 걱정하면 되고 지금 이 순간이 평안하면 그만이었다. 평안한 마음이 가장 큰 재산이다. 법구경. 당신은 어느 쪽인가? 큰 집에 사는 가난한 사람인가? 작은 집에 사는 부유한 사람인가? 선택은 당신의 몫이다. 재산을 늘릴 수는 없어도 마음을 바꿀 수는 있다. 통장 잔고를 채울 수는 없어도 감사의 마음을 채울 수는 있다. 마음이 부유한 자는 세상 어디에서도 굶주리지 않는다. 법구경. 부처는 또 말했다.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 씨앗을 심는 자와 열매만 바라는 자. 업보경. 씨앗을 심는 자는 오늘 작은 선행을 한다. 미소를 짓고 인사를 건네고 작은 배려를 베푼다. 그것이 쌓여 훗날 복이 된다. 열매만 바라는 자는 아무것도 심지 않고 복이 오기만 기다린다. 그런 복은 오지 않는다. 지금 심지 않고 미래를 바라는 것은 헛된 꿈이다. 법구경. 노년의 부는 젊은 시절에 심은 것이 아니다. 지금, 오늘 이 순간에 심는 것이다. 70세에도 심을 수 있고 80세에도 심을 수 있다. 작은 친절, 따뜻한 말, 나눔의 손길. 그것이 내일의 복이 된다. 늙었다고 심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심지 않기로 선택하는 것이다. 증이라 함경. 마지막 이야기. 한 노인이 길을 가다 넘어져 다친 새를 발견했다.
노인은 그 새를 집으로 데려와 정성껏 보살폈다. 상처를 치료하고 먹이를 주고 따뜻하게 재웠다. 새가 나은 후 노인은 새를 날려보냈다. 사람들이 물었다. 왜 날려보냈습니까? 팔면 돈이 되었을 텐데. 노인은 웃으며 말했다. 저 새의 자유가 내 마음의 평화보다 귀하지 않습니다. 그날 밤 노인은 깊이 잠들었다. 오랜만에 편안한 잠이었다. 선행은 가장 좋은 수면제다. 법구경. 마음의 부는 이런 것이다. 돈을 세는 것이 아니라 좋은 일을 세는 것. 가진 것을 헤아리는 것이 아니라 베푼 것을 헤아리는 것. 없는 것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것을 감사하는 것. 이것이 부처가 말한 진짜 부의 법칙이다. 부처는 말했다. 가난은 지갑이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된다고. 진짜 부는 얼마나 가졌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만족하느냐에 달려있다. 만족을 배우고 작게라도 베풀고 감사를 습관으로 만들고 쓸데없는 욕심을 버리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 그것이 마음의 불을 채우는 길이다. 마음이 부유한 자는 세상 어디에서도 가난하지 않다. 법구경. 돈은 늘릴 수 없어도 마음은 바꿀 수 있다. 통장 잔고는 채울 수 없어도 감사의 마음은 채울 수 있다. 이제 선택해야 합니다. 계속 불안할 것인가 아니면 마음의 평화를 찾을 것인가. 부처의 가르침은 분명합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가지고 있어요. 단지 세지 못했을 뿐입니다. 오늘도 숨 쉬고, 오늘도 걷고, 오늘도 볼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부자예요. 돈이 적어도 괜찮습니다. 마음이 평안하면 그것으로 충분해요. 이제 없는 것을 세지 말고 있는 것을 세세요. 부족한 것을 걱정하지 말고 가진 것에 감사하세요. 그 순간 당신의 노후는 진짜 풍요로워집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당신의 평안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